안녕하세요. 아빌딩입니다. 얼마 전 제가 임장의 중요성에 대한 부동산 매입 시 눈탱이 맞으신 분들만 보세요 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한 구독자분께서 눈탱이라는 말이 저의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보시는 컨텐츠에서 내가 너무 부적절한 표현을 한 걸까? 란 반성도 해보고, 한편으로는 저의 이미지를 좋게 보아주신 것은 아닐까 라는 감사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가끔 처음 만나시는 분들이 저에 대한 이미지를 모범생 같다, 고생 안 해보고 큰 것 같다, 이런 칭찬을 해주실 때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이런 이미지와 걸맞는 삶을 살지는 않았어요. 지금 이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차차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아하빌딩을 이루기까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의 자리에 있기까지의 과정을 공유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더욱 신뢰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도 들었고, 또 하나는 제가 겪었던 그 과정들을 지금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희망과 용기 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큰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10년간 종합 베스트셀러를 차지했던 부의 추월차선에서는 사람들을 가난하게 살게 하는 조작된 각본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럼 가난하게 살게 하는 조작된 각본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남들 사는 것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라는 말을 많이 하시죠. 혹은 사회는 사람들에게 더 행복해 보이는 삶을 살기 위해 품을 소비하고 내 소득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카드 빚을 져서라도 사서 있어 보이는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을 조작된 각본의 나팔수라고 비유하는데요. 이런 나팔수들이 불어대는 말들에 대부분 사람들이 현혹되어 있다는 거죠. 성공하기 위해서 남들이 다 가진 명문 대학 학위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남들에게 성공해 보이는 삶으로 포장하기 위해 오늘의 임금을 저당 잡혀 소비주의 늪에 빠져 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바로 이렇게 당신을 가난에 빠뜨리는 사람들의 말을 따르느라 우리는 가난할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한때는 저도 가정 환경이 불우하기 때문에 배운 게 없어서 아무 꿈도 소망도 가질 수가 없다고 자포자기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성공하기 위해서 있어야 한다는 그 흔한 대학 졸업장도 없는 중졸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친할머니 밑에서 자라다가 중학교를 마치고 가출해서 떠돌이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다 공익근무 요원으로 근무하면서 정신을 차리게 되었고 우연히 이메일이 날아온 공인중개사 학원 광고를 보고 공인중개사 시험에 도전하여 공인중개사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학력이 없어도 내가 마음만 먹기만 한다면 뭐든 할 수 있겠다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꼭 성공해서 나처럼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었죠. 그래서 공인중개사 합격 후에 바로 부동산 일을 시작하지 않고 더 큰 꿈을 위해 중국으로 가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며 경험을 쌓았죠. 그리고 다시 서울로 돌아와 1층 부동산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을 막 시작해서 돈을 벌기 시작했을 때 지금의 와이프를 만났고 1년도 안 돼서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와이프는 제가 너무나 적극적으로 결혼을 추진하길래 쟤는 집 하나 있나 보다 라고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1층 부동산에서 자리 잡고 돈을 벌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와이프를 만났기 때문에 수중에는 돈이 한 푼도 없었습니다. 모아놓은 돈으로는 또 다른 단기 렌트룸 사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돈도 없이 결혼을 진행시켰다는 것을 알게 된 와이프는 처음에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결혼을 미루자고 하기도 하고 또 안 하려고 하기도 했지만 결국은 연애 시작 7개월 만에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의 신혼집은 장모님과 와이프가 살던 처가집이었어요. 와이프가 제가 각자 400만 원씩을 모아서 결혼식과 신혼여행비로 다 쓰고 무일푼으로 처가살이를 시작한 거죠. 결혼 축의금도 아버지께서 다 결혼 비용으로 쓰시고 남은 돈은 본인 빚 갚는 데 쓰셔서 정말 결혼 시작 시점에는 돈이 한 푼도 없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들으시면 돈도 없이 결혼한 미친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욕하실 수도 있는 이런 이야기를 제가 왜 오픈할까요? 남들이 가는 똑같은 길, 똑같은 사고 방식으로는 가난에서 빠르게 벗어나기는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배운 것도 없고 경제적으로 뒷받침해 줄 사람도 없고 진짜 내 몸뚱이 하나밖에 없던 제가 지금 이렇게 아하빌딩 중개 법인의 대표가 되는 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제가 남들이 하는 대로의 방식과 코스를 따르려고 했다면 불가능했겠죠. 아마 와이프 말대로 결혼 준비가 다 돼서 결혼하자고 했으면 아마 평생 결혼 못했을 겁니다. 결혼하고 처가살이를 시작하면서 저는 자존심, 허례의식, 남의 시선 등 다 내려놓았습니다. 결혼 당시 모아놓은 돈은 없었지만 1층 부동산에서 매출 탑을 찍을 정도였고 저녁에는 강남에서 자가용 콜밴으로 투잡을 뛰고 단기 렌트룸 사업도 같이 하고 있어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곳을 세 곳은 만들어 놓았기에 많게는 대략 월 1000에서 적게는 500 정도의 수입이 있었거든요. 그 수입이 있으니 대출을 받아서 서울은 아니어도 서울 외곽의 신축 아파트 월세 들어가서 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와이프가 불안정한 소득에서 월세 사는 것, 또 월세 내는 돈이 사라지고 마는 돈이라며 처갓집 살이를 제안했을 때 과감하게 있어 보이려고 포장하는 자세를 버리기로 결단했죠. 그리고 정말 돈을 많이 벌어서 되도록 빨리 이 처가살이에서 탈출해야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결혼하자마자 1층 부동산을 접고 더 큰 시장인 빌딩 시장으로 뛰어들었고, 빌딩 시장에 진출한 지 2년이 좀 넘었을 때 전세 34평 아파트로 독립을 했고요. 그리고 2년 뒤 신규 아파트를 매입해서 내 집 장만의 꿈을 이루었죠. 이 바보들이 알지 못하는 것은 꿈의 추구 자체가 가치 있는 꿈이라는 사실이다. 꿈은 과정이다. 실패와 시도와 실현, 꿈을 쫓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실패와 시도와 실현을 통해 우리는 자기 성장, 자기 인식, 자기 발견을 이룩한다. 꿈을 판다는 것은 당신의 꿈을 깨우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꿈이 살아나면 당신이 살아난다. 부의 추월차선의 한 구절인데요. 정말 맞는 말입니다. 제가 매 순간 꿈을 추구하면서 다가왔던 여러 시도와 실패를 마주할 때마다 낭망하고 좌절했다면 맹몽뚱이로 시작한 결혼 후 4년 만에 내 집 장만의 꿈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내 현실만을 바라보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창립하고 나서 3년 동안의 중개 수수료 매출 100억에 아하빌딩 중개 법인의 대표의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요? 자신을 믿고 지금 당장의 현실이 내 자신의 전부, 내 인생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30대 후배들이나 동생들을 만나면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어요 하면서 자조하고 낭망에 빠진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저는 20대, 30대는 무엇을 이루는 시기는 아니라고 봐요. 이 시기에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절망하고 낙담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시작점은 타고난 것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신혼 초에 부모님이 장만해주신 집에서 신혼생활 근사하게 시작하는 친구들 집들이에 다녀오면 와이프가 의기소침해졌던 모습이 기억이 나네요. 남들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면 절망하기 쉬워요.
하지만 나는 나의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는 시작점에 따라서도 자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달라지죠. 지금 와이프와 저는 부모님 도움 없이 오직 우리의 힘으로 독립하여 이렇게 이뤄낸 것들에 대한 자긍심과 자부심이 굉장히 큽니다. 이런 경험 때문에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라는 단단한 마음도 생긴 것 같습니다. 지금의 나의 모습 때문에 실망스러운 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어요. 원대한 목표와 큰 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꿈을 위해 심는 기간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랄게요. 결혼하고 큰애가 3살이 돼서 둘째를 낳기까지 일요일 빼고는 거의 일에 미친 사람처럼 살았어요. 와이프도 그런 저를 내조하느라 독박 육아를 감당해 줬고요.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처절하게 살았고 오늘까지 왔어요. 가끔 와이프에게 제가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앞으로 행복하게 해줄게 라고 말하면 그게 정말 믿고 싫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제가 앞으로 더 행복하게 해줄게 라고 하면 정말 믿음이 가고 기대가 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자질과 노력, 생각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동안 주변에서 들어왔던 그 가난으로 이끄는 조작된 각본, 그 허상들을 벗어버리고 비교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마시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학벌도 돈 많은 부모도 그 어떤 것도 없던 저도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이라고 왜 안 되시겠어요? 저도 여기가 끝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금 더 큰 꿈을 쫓아 제 자신을 더욱 성공과 부를 위해 트레이닝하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발전된 모습을 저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조작된 각본에서 벗어나 부를 향한 추월 차선으로 올라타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